네, 용인 육 선거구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재선 의원 지미연 경기도의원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먼저 경기도민 그리고 또 용인 지역 구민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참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우리 백십만 용인 시민과 또 천삼백구십만 경기도민님께 이렇게 인사드리는 영광이 생겼네요. 더욱 감사드리고요. 아, 저는 지난 십이 년간 경기도민과 용인 시민을 위해서 생활 속에서 있는 나타나는 여러 문제점을 해결하는 그런 생활 정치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번에 십일 대 경기도의회에서는 기획재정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용인 출신 국민의힘 지미연 의원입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좀 나오시니까 어떠세요? 네.
어우, 감회가 새롭네요. <laughs> 그동안 잘 지내고 계셨습니까?
네, 네. 아이, 그럼요. 예.
아, 예. 그래서 이런 환경이 좀 낯설지만, 아, 또 막 설레기도 하지만, 아, 저는 영광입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음, 음.
오늘 한번 재밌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고 또 도민들에게도 좀 우리 지미연 의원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도록 어, 좀 유익하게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수석 대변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음.
음, 이제 사실은 언론에서 볼 때는 조금 딱딱한 느낌의 이미지가 있어요. 예.
네, 네.
아무래도 자리가 자리이다 보니.
음.
근데 이제 수석 대변인이라는 자리가 어, 잘 어울리는 그런 음성과 표현력을 갖고 계신 것 같고, 웃는 모습이 참 보기 좋으세요.
아유, 그런가요?
예.
<laughs>
네. 자주 좀 이렇게 좀 딱딱한 표정보다는 이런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우, 자주 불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수석 대변인 자리 이번에 사실 칠십팔 대 칠십팔 되면서 좀 부담도 많이 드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떤 마음으로 임하고 계신가요?
어, 아무래도 이게 수석 대변인이라는 자리가 어, 경기도의회 국민의힘의 대표단의 입장을 전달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입장보다는 당의 입장을 통해서, 그러니까 매 사안, 사안마다 당의 입장을 올바르게 정확하게 왜곡되지 않게 천삼백구십만 도민들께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매사 신중하게 생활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네. 음. 네. 음. 예.
무엇보다도, 어, 물 흐르듯이 순리적으로 이렇게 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렇군요. 이게 사실 기획재정위원회 위원장에다가 의회운영위원회, 예결위, 수석대변인, 어, 이게 뭐 너무 직책이 많으셔서 이 활동이 과연 가능할까? 어, 일단 첫 번째 드는 생각은 일단 체력은 좋으시겠구나, 아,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너무 바쁘신 거 아닙니까?
아, 네. 아, 어떻게 그렇게 됐네요. 제가 좀 오래 쉬었던 것 때문에 그렇지 않나 싶고요.
예. 음, 음,
아, 다른 걸 떠나서 저한테 그러한 일을 맡겨주시고 하실 때는 그에 대한 믿음과 기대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그 기대감에 부응하고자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좀 몇 달 안 됐지만 이것저것 다 하시기가 좀 힘들지는 않으세요?
네. 힘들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아직까지는 뭐 좀 의욕을 갖고 열정을 유지하고 계시군요.
네. 예. 네, 다 연결선상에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네.
그 기획재정위원회라는 자리가 상당히 어려운 자리고 그 여러 상임위 중에서도 뭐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기재위, 그렇죠.
예, 선임 상임이죠. 네.
기재위 위원장으로서는 좀 어떤 좀 생각을 갖고 이 년 동안 하실지.
어, 지금 가장 큰 현안은 어, 국내적인 여러 경제 상황이나 경기 침체, 또 부동산 거래가 좀 많이 침체되다 보니까 세수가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긴축 재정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면 또 소외되는 계층이 또 설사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도민의 세수의 부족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꼼꼼히 따져봐서 어, 내년도에는 그래도 도민들한테 이익이 가고 혜택이 가는 정책들이 빠짐없이 잘 편성이 되고 집행되는 도록 꼼꼼히 살펴볼 생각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네.
네.
그 예결위하고도 사실은 뭐 일맥상통한 활동이잖아요.
네. 네.
기재위라는 게.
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예산에 대해서 나름대로 좀 철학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도민들에게 좀 제대로 돌아가는 우선순위를 두는 것은 물론 있겠지만 좀 특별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남녀노소 공평하게 풍요가 전달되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정책들을 꼼꼼히 찾아볼 것이고요.
음. 네. 네.
문제는 과다 편성되는 예산이 없도록, 또 일부에만 치우치는 사업이 되지 않도록 예, 살펴볼 생각입니다.
아. 음. 음.
네.
예, 예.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것은 사실 예산이나 뭐 재정 쪽에서는 가장 일 순위가 아닌가, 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이번에 좀 의욕이 넘치신다고 느끼는 게 조금 안타깝게 이제 사 년 동안 좀 숨고르게 하셨잖아요. 이제 구 대 때 하시고, 어, 사 년의 시간이 지미연 의원에게는 어떤 시간이었을까, 아, 궁금하네요.
네.
예.
음, 그냥 쉬운 표정으로, 표현으로 한다 그러면 와신 상담했다는 게 맞고요.
<laughs> 네. 음, 네.
그렇지만 또 제가 저 나름대로는 구대 때 열심히 했는데도 이제 낙선을 하고 나니까 아, 또 제가 모르는 저의 또 부족함이 있는 것은 아닌가.
네. 음.
그래서 꾸준히 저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집중하면서 지역민들과 우리 용인 수지구에 계신 제 유권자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지내왔습니다.
음. 네.
네.
예, 예.
어, 정치를 꽤 오래 하셨더라고요. 이제 오, 육 대 용인시 의원 하시고 이제 구 대 때 경기도의원 하셨으니까 벌써 지방의회에서만 십이 년을 하시고 이제 십삼 년째.
네. 네. 음. 십이 년. 네. 네.
처음에 입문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
어, 아무래도 이렇게 제가 세 아이를 두다 보니까 이제 학부모 시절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그때 제 지역구에 있는 한 초등학교 옆에서 인근에서 이제 대단위 아파트 공사를 하게 됐는데 그 통학로 안전이 확보되지 않아서 초등학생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당시에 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맡으면서 학부모님들하고 같은 마음으로 임하다 보니까 오늘 여기까지 와 있게 됐네요.
예. 음. 네. 네. 어, 그렇구나. 그러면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지 않아도 음. 이제 본인이 어릴 때부터 꿈이 있어서 들어오신 분도 계시지만 이런 계기가 없었다면 사실은 이렇게 또 지금까지 오지 않을 수도 있었겠네요.
음. 그럴 수도 있지요.
어, 예.
예. 그러면서도 제가 원래 꿈은 선생님이었어요. 예.
아, 네.
그래서 대학 진학도 사범대학으로 갔고요.
네.
근데 이제 사회과 선생님이다 보니까 이 사회 현상에 대한 것은 제가 지속적인 관심과 또 이런 이루어지는 것도 이렇게 지켜보다 보니까 저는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도 우리 국민의 가지고 있는 권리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지역 내에서 그런 얘기, 일명 바른 소리죠.
음. 아. 네. 음. 예.
입 바른 소리, 뭐 쓴 소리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지역민들께서 그런 걸 많이 지켜보시고 저한테도 많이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생활 정치하는 사람으로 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네. 음. 그 교사의 길을 가지 않으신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은 없으세요?
음. 뭐 같은 연장에 있고요.
네.
그래도 지금 기억나는 거는 제가 일산에 있는 한 고등학교에서 기간제 교사를 했을 때 사회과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그래요.
음. 음, 네네. 네.
선생님은 정치해야지 딱 맞는다. 그 얘기를 했었어요.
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정치가 이렇게 돈 없고 힘없는 분들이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장벽 같은 게 있었거든요.
네. 그런 선입견들이 있죠.
예, 예.
음.
근데 제가 그랬어요. 그런 게 없어지고 나면 너희들이 원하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음. 음.
그때는 선생님이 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얘기했는데 그것이 오늘이 될지는 몰랐습니다.
아, 네.
저도.
네, 네.
네.
그러시구나. 예. 근데 정치 활동 오래 하시다 보면 요, 요즘 말로 현실 자각 타임, 뭐 현타 막 이런 것도 오고 진짜 힘 빠지고 속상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런 시간도 올 텐데, 아, 그럴 때는 좀 어떻게 좀 극복을 하셨을까 싶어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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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도 잠시 말씀을 드렸었지만 십 대 때 낙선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종교가 천주교 캐톨릭 신자거든요.
아, 예. 음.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조용히 묵상을 좀 했어요.
음.
묵상을 통해서 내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집중하고 하다 보니까 또 치유가 되더라고요.
아.
근데 무엇보다도 욕심을 내려놓으면 가장 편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네.
그러니까 좀 더 여유가 있어졌다라는 주변의 얘기를 많이 안 들으세요? 사 년 만에 돌아오신 다음에?
예, 이게 뭐 표면적인 것도 <laughs> 여유로워지고, 예, 많이 그런 말씀하세요.
음. <laughs> 별 말씀을. <laughs> 음, 음.
그러니까는 좀 아픈 만큼 성숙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오늘 이 방송 보시면 많은 분들이 아, 이렇게 잘 웃고 인상이 편안하고 좋으신 분인데 뉴스에 나올 때만 보면 그 대변인 역할 때 그 잠깐 잠깐 나오니까 너무 좀 딱딱하게 보시는 분들 무섭다 막 이런 느낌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음. 아, 네. 예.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했던 그거죠. 놀 때는 놀고 일할 때는 일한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일해야 될 때 투쟁적인 모습이 보여져야 될 때는 투쟁적인 거고, 아닐 때는 저는 평범한 주부고 세 아이의 엄마입니다.
음. 네. 음. 네.
저도 여성입니다.
<laughs> 어, 네. 어, 요런 거, 예.
네.
아, 요런 거 요즘에 정치인분들이 아주 뭐 트레이드 마크가 됐는데, 예.
네, 네. 아이, 네. <laughs> 좀 쑥스럽네요.
예. 잘하시는데요, 자연스럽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네.
부드러운 어떤 분위기가 있다라는 것을, 예, 많은 분들이 이제 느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음.
어, 좀 시원시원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 좀 나눠보니까, 네, 일단 말씀도 조리 있게 잘하시는 것 같고, 어, 일명교연하게.
아, 그런가요? 네. 음.
이런 것들이 좀 장점일까요? 이 이외에 좀 본인이 이렇게 선택 다시 받고 컴백한 이유 어떤 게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는 제가 저의 장점이라 생각한다 그러면 어떤 목표가 주어지면 끝을 보는 입장이에요.
네. 음. 네네.
그러니까는 어, 결론을 낼 때는 어떻게든 결론을 낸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뭐 흐지부지하거나 말 바꾸거나 이런 성격이 아니고, 또 이렇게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성격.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대책이 맞듯이 그런 성격이고, 또 신뢰를 줄 수 있고, 그러니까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라는 그것이 또 지역민들이 또 오랫동안 보아주시고 했던 요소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 네. 음.
그래서 신뢰 주고, 그다음에 쟤는 한번 뭘 맡기면 명확하게 해낸다라는 이미지가 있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네.
그 시원시원하다라는 제, 어, 느낌을 정확하게 풀어주신 것 같아요.
음. 아, 예.
저도 이제 그런 느낌을, 어, 받았었거든요.
아.
어, 지역구가 이제 용인시, 어, 상현 일 동, 삼 동, 요 수원하고 좀 인접된 그 지역인데 흔히 수지라고 하죠.
네. 음. 음. 네.
예, 지역구 현안 뭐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어, 참 선거구가 좀 희한하게 구획이 돼서 단지 딱 두 개의 동문이 돼 있습니다.
음. 아, 그러게요.
근데 또 이 하필 이 두 개의 동이 아파트 밀집, 주거 밀집 지역이에요.
네. 음.
그러고 난 다음에 뭐 초등학교가 오 개교, 중학교 둘, 고등학교 하나 이렇게 있으니까 청소년 인구도 많고 또 연령층도 다양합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각계계층의 이 민원하는 요구사항들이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저는 가능한 접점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고, 지금 보여지는 그 최대 현안은 이렇게 행복한 삶을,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고 싶으신 그, 어, 복합 문화센터 건립 같은 걸 요구를 하세요.
음. 네. 음. 네. 네.
근데 그 부지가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다행히도 경기도 소유 부지가 저희 지역구 안에 있어서, 예, 그래서 앞으로 이 도청의 해당 부서하고 정말 신중하게 <laughs> 접근하면서 일을 성사시켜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어, 도유지가, 음. 네. 네. 예. 네.
네.
아유, 참. 네, 사 년 만에 돌아오셨기 때문에 앞으로 사 년은 더 기대가 됩니다. 또 사 년이 지났을 때는 어떤 도의원으로 좀 기억이 되고 싶을지.
아, 예. 네. 아, 역시 지미연은 지미연이었다.
음. 아.
지미연답게, 도의원답게 있어야 할 자리에 있고 해야 할 소리 하는 사람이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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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내가 쟤를 잘 뽑았었지.
음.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있게끔, 오늘의 제가 있게끔 힘써주시고 애써주신 천삼백구십만 경기도민과 용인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그러했듯이 있어야 할 위치에서 자기 목소리 내면서 여러 도민들의 대변자로서 또 무한 신뢰의 어, 대변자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